회식 중인데 에어팟 끼고 마르님 방송 듣고 있어요. 라디오 마냥 들키지 않게 해주세요. 마르님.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청바지. 아, 회식 중에 에어팟을 끼나요? 모르고 있나? 알고 있으면 굉장히 불쾌할 것 같은데. 아니 지금 우리 팀워크를 다지는 지금 회식 자리에서 뭐 하는 건가? 저는 에어팟을 끼고 회식에 참여해야 회식 능률이 올라갑니다. 그럴, 그럴 수가 있나? 한쪽만요. 어, 머리로 가리고요. 이렇게. 이제 술이 좀 들어가면 헷갈리죠. 제가 방송하다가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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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잔 합시다, 한잔 합시다, 한잔 합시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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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장님. 음, 저는 왜 그러나? Left right 잘 구별하세요. 우리 옛날에 어떻게 했어요? 교복 와이셔츠 엠피쓰리가 줄이 두 개가 <laughs> 이렇게 들어가. 줄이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이제 이어폰 나오죠. 턱 깨고. 진짜 회식 너무 재미없어요. 나는 회식을 해본 적이 없잖아. 무슨 얘기해요? 나는 궁금한 거지. 사적으로도 얘기할 수 있는 게 약간 깊이가 한계가 있고, 그렇다고 회의 시간처럼 술이랑 음식을 앞에 놓고 막 일 얘기만 하지도 않을 거 아니야. 아, 일 얘기를 해요? 부장님 본인 자녀분 <laughs> 얘기해요. 얘기를 듣지도 않았는데 벌써 토픽이 별로네. 어, 남친 있냐 여친 있냐. 아, 그 막 이렇게 쑤시고 들어와요. 어. 옆에 있는 사람들끼리 일상 얘기, 어, 드라마 얘기, 연애 얘기. 어, 어. 차라리 일 얘기하는 게 편하다. 회식, 회식 때 본부장님만 연설해요. 결혼 언제 하냐 이런 거. 하, 그런 얘기만 안 해도 괜찮은 상사 아니에요? 내가 그게 왜 궁금했냐면은 내가 생각하는 사회생활이라는 그 기준 안에서는 어, 친구도 아니고 그러니까 일을 같이 하는 사람들인데 짜달실이 뭐 얘기할 게 있나? 일에 대한 거는 회의 때 얘기하면 되는 거고, 깔짝깔짝한 사담이야 뭐 점심시간에 하면 되는 거고, 회식식이나 벌려놓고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? 하지만 역시나 <laughs> 하나마나한 얘기, 재미없는 얘기, 하기 싫은 얘기가 대부분이 아닌가. 내가 물론 내가 사회생활 잘 모르니까 여러분들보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. 직원끼리 엮어주기. 아, 너무 싫다. 옆부서 남사원 누구 괜찮더라 소개해준다 이런 얘기 하세요. 괜찮으면 내가 번호 땄겠지. 좀 냅두면 좋겠는데. 일 얘기 직급 높으신 분들의 정치, 경제, 사회 얘기. 아따 맞아. 부장님의 외로움 달래기인 거죠. 그래요. 어. 아니 여러분들 얘기해 주신 것 중에 구미가 당길 만한 얘기가 단 하나도 없어요. 진짜. 사내 정치, 세상 정치 얘기도 하고, 그다음에 사내 정치 라인 잘 타야 된다. 너희들은 내 새끼들 아니냐. 누가 뭐라 해도 막 너희들은 내 새끼니까 막, 막 나는 막 끝까지 데리고 간다. 요즘 힘든 거 없냐 물어봐 놓고 눈치 주는 것도 있고요. 그렇지 않습니까? 회식에 이제 주최한 헤드가 있으면 과장님인지 부장님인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뭐 고급의 헤드가 있다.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거는 일 차 하고 빨리 빠져야지. 카드 주고. 일 차 때 너 연설해. 네 자녀 얘기하고 너의 비전 얘기하고 다 해. 내, 우리 다 들어줄게. 근데 이제 노래방까지 따라옴. 야, 이거 눈치도 없는 게 인간이냐 이게. 어? 일 차는 해. 저녁밥 플러스 술 아닙니까? 그죠? 그럼 일 차는 저녁밥 플러스 술이니까 밥 한 그릇 하고 술 한 잔 마시고 택시 잡아야 돼. 재밌게 놀다들 들어가시게. 들어가십시오. 택시 붕 가고, 자 이제 회식합시다. <laughs> 자, 자.
자, 여기까지가 오늘 업무였고, 이게 이제 이상적인 어. 근데 이게 안 돼가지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합니다. 일 차에 끝내. 네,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하고 다 흩어진 다음에 다시 만나. <laughs> 여러분, 단톡방이 하나만 있는 그룹이란 없어요. 위에서 한 명씩 쳐내면서 단톡방이 아홉 명 방이 있고 여덟 명 방이 있고 일곱 명 방이 있죠. 이 구변 잘해가지고 톡을 해야 됩니다. 아홉 명 방에서는 오늘 즐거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. 막 이렇게 하고, 이제 여덟 명 톡방에서 네이버 지도로 링크 보내죠. 어. 거기 앉아가 이제 진짜 얘기를 해야죠. 김대리, 이 단톡방에 나도 있네. 부장님 재수없어로 칠행시 해보겠습니다. 부, 죄송합니다. <laughs> 회식보다 더, 시, 더 싫은 게 주말에 하는 체육대회. 거의 폭력이죠, 그죠? 나는 이제 그런 걸 좀 미디어로 많이 접하는데, 왜냐면 저는 이제 블라인드에 아이디가 없거든요. 나 거기가 참 궁금한데. 요새도 일요일 아침 등산 이런 거 해요. 안 그래도 친구 등산 갔다고 하더라고요. 심지어 영어 이름 쓰는 회사인데. 어. 하, 이름만 영어 이름 쓰면 뭐하나. 외국계 회사처럼 흉내 내면 뭐하나. 근데 영어 이름 왜 쓰는 거예요? 진심 궁금해서. 뭐 나도 잘 모르지만 우리는 계급주의 안 하고 friendly하게 이렇게 일하는 회사다. 뭐, 뭐 그런 흉내 내는 거 아니에요. 잘 되는 데도 있고 아닌 데도 있겠지만은 밖에서 볼 때 뭐 보여주기도 있고 우리 좀 세련됐다 이런 거 좀 보여주고 싶은 걸 수도 있겠지 뭐. 전 제시. 아, 여기 제시예요? 영어 이름 있으신 분들 얘기 좀 해, 해봐요. 클로이. <laughs> 전 일로나입니다. 로즈. 로즈는 순대국밥. 클로이는 배달기 해장국. 주디. 어, 주디. 주디 좋아요. 어, 페퍼. 매콤하네 진짜. 어, 페퍼. <laughs> 페퍼. 저 켈리여서 맥주랑 뭔 관련 있냐고 들었어요. 저 사장님, 여기 우리 켈리 양한테 켈리 한 병. 하하하하. 아, 아, 이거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면 다시 설명해요. 우리 직원 이름이 켈리예요. 하하하하. 시원한 켈리 한 병 갖다 줘. <laughs> 아마 집에 가고 싶죠 막. 진짜 준내 부장님 같다. 아, 그래 비슷해요? 근데 왜 간부들은 다 그런 농담을 하는 걸까? 제가 이유를 전부 다 알 수는 없겠지만 하나 보탤 수 있는 거는, 유머라는 거는 이 날카로운 critique 속에서 영점을 유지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여러분 어때요? 우리 켈리 양한테 우리 켈리 한 병 갖다 주세요. 허허허 이거 하는데 부장님 우 이렇게 못하죠. 부장님의 개그가 녹이 슬어가는 건 사실 여러분들의 책임이 큽니다. 그렇다고 뭐 부장님의 유머를 이제 critique 하겠다고 내 직장을 잃을 수는 없잖아. 이제 모든 것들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는 거죠. 직급이 올라갈수록 드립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. 친구가 안 웃긴 소리 하는 것처럼 신랄하게 깔 수 있으면은 부장님도 자기를 되돌아보지 않겠어요? 저도 점점 리더 자리로 올라갈 텐데 걱정되네요, 벌써. 그럼 그때 가면 어때요? 나는 다른 리더인 것 같죠. 가만히 입 다물고 있으면 되는데 부서원들이 굉장히 풀이 죽어 있는 것 같고, 그러면 또 이 리더인 내가 사무실 분위기를 또 화사하게 바꿔줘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 자리에 올라가면 드립을 또 치게 되죠. 그게 뭐 재밌는지 안 재밌는지 난 잘 모르겠어요. 나는 내가 점쟁이가 아니지만 남자분들의 상황을 알아요. 군대 현역 갔다 오신 분들.
여러분들 군대 여러분이 상병되면서 좋아졌죠. <laughs> 여러분들이 일, 이등병 때 근무하던 부대는 개판이었어요. 그리고 이제 우리가 누려보려고 상병이 되고 우리 대에서 악습, 끊자. 그래서 우리 때에서 끊었어요. 내가 그 숭고함을 알고 있다고요. 놀랍게도 모든 남자애들이 자기 때에서 다 끊었대요. 우리는 저 고참들처럼 그렇게 하지 말자. 근데 모두가 그래요. <laughs> 나도 내가 우리 부대의 악폐습을 우리 때에서 끊었다고 생각했어. 아니야 아니야. 아, 그렇지 않아요. 끊었다고 믿고 싶었을 뿐. 이러한 사실을 직장 문화로 가지고 오면 어떻게 됩니까? 내가 직급이 찼을 때 나는 다른가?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죠. 상사 중에 자기랑 안 놀아주면 교묘하게 괴롭히는 상사가 있어요, 마른님. 그래서 상사랑 잘 놀아주는 부하가 승진하죠. 아, 왜 그래? 친구는 퇴근하고 만나야지. 근데 친구가 없나 봐요. 그 왜 그럴까요? 왜 친구가 없을까요? 궁금하지 않아? 그들은 왜 친구가 없나? 혼자 생각해봤어. 어, 부장님이라고 할게. 직급이 높은 부장님은 부하 직원들이랑 놀고 싶어해. 그리고 안 놀아주면은 은근히 뭐 괴롭혀. 자, 그러면은 친구가 없다는 얘긴데 친구가 왜 없을까? 친구가 있었을 거예요. 그럼 지금은 왜 없지? 저는 어디까지 생각이 닿았냐면은 가설인데 결혼을 잘 하지 못해서 생긴 문제가 아닌가라는 나는 생각이 드는 거지. 결혼을 한다고 친구가 없어지나? 라고 하면은 좀 그렇대요. 어, 친구들이 하는 말이 그래요. 유부남인데 정기적으로 만나는 건 좀 어렵더라고요. 아주 가까웠던 친구들도 장가를 가면은 연락이 뜸해지고 내가 나한테 질문을 했을 때 나도 불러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우리는 누구나 인생의 다음 스텝을 결정할 때 내가 행복할 결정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친구가 줄어드는 대신에 배우자랑 정서적인 것들을 나눠야 바람직한 거죠. 그죠? 우리가 가정에 충실한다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? 친구들이 좀 멀어지는 과정에서 나는 이제 가정을 만들었으므로 배우자 그리고 자녀들과 정서적으로 이제 가깝게 지내면서 가족 안에서 그런 것들을 많이 해소를 하게 된다면은 젊을 때에 비해서 친구가 없어졌지만은 정서적인 위로감은 가정에서 채울 수 있는 거죠. 근데 그 친구들에게 얻었던 정서적 위로와 즐거움이 가정에도 없는 거예요. 배우자와 베스트 프렌드가 되지 못하고 자녀들과 친근함 소통을 하지 못하고, 그러면 남은 거는 하루에 가장 많이 시간을 보내는, 나에게 싫은 소리를 할 수 없는, 회식의 거부권이 없는 내 밑에 직원들. 나는 이런 과정이라고 혼자 생각을 해봤단 말이야. 상사가 부하 직원을 왜 괴롭히냐? 유부녀 유부남이라는 전제하에는 좋은 결혼을 하지 못해서가 아닌가? 그런 것 같기도 하다. 그럼 차라리 동호회를 가시라고요. 아, 그러니까 말이지.
근데 보세요. 뭐 남녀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. 남녀 막론하고 똑같아. 동호회를 가래. 근데 내가 느낄 때 좋은 결혼 생활이 아니라는 전제하에는 동호회에 나가는 게 힘들어요. 첫 번째, 배우자 간의 신뢰가 없지. 두 번째가 애초에 그런 거를 서로 원활하게 허용을 안 해주지. 그러니까 누구를 보내는 게 싫다면은 둘이서 같이 뭐 테니스 동호회든 부부 동반으로 동호회를 갈 수도 있을 거야. 또 그런 거는 왜 안 하냐? 둘이 같이 잘 놀 줄 모르니까. 뭐 이렇게까지 이유를 댈 수도 있지 않은가. 회사 다니면 괴롭고 마른님처럼 일하면 외롭고 그런 걸까요? 그렇죠. 같이 일하면 괴롭고 혼자 일하면 외롭고. 아무것도 모르는 저는 말이죠. 여러분들이 때때로 부럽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. 끈끈한 팀워크. 목걸이 걸고 딱 구내 식당에서 딱 김대리, 이대리, 박대리, 박 부장님 와가지고 같이 딱 밥 먹으면서 오전 업무 오늘도 고생 많았네. 오후 업무도 한번 열심히 해내보도록 하세. 네, 부장님 좋습니다. 기획팀 화이팅! 아주 끈끈한 팀워크를 느끼면서 함께 일하는 여러분들이 참 부럽습니다. 혼자 얼마나 외로운지 알아요? 말지도 못하면서.